공동체를 볼 수 있어서 행복했습니다. 건강과 평화를 빕니다. 그러면서 옆에 기도문 하나를 같이 인쇄하셔 보내주셨는데 이 기도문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오소서 성령이여, 하느님의 백성을 돌보는 사제들에게 넓은 마음을 주소서. 책무 가운데 힘차게 타 이르시는 주님의 말씀을 귀담아 들으며 온갖 불미한 야심과 멋없는, 덧없는 인간 경쟁을 전혀 모르는 마음, 거룩한 교회만을 걱정하며 주 그리스도의 마음을 닮아보려는 넓은 마음을 주소서. 온 교회와 전 세계를 포용하며 모든 사람을 사랑하고 모든 사람에게 봉사하고 모든 사람을 위하여 희생할 줄 아는 넓고 강한 마음을 주소서. 온갖 유혹과 시련, 온갖 실증과 피로, 온갖 환멸과 모욕을 견디어내는 넓고 강한 마음을 주소서. 어떠한 희생이 요구되더라도 끝까지 항구하며 그리스도의 심장과 고통을, 고통을 같이 하고 겸손과 충실과 용기로 하느님의 뜻을 실천하며 거기서 유일한 행복을 찾는 넓고 강한 마음을 주소서. 어, 상리에서 이제 사 년째를 맞이하고 있는데 어, 많이 부족하죠. 어, 아마 상처받은 분들도 많을 거고 실망의 마음을 가진 분들도 적지 않을 거고, 그래도 많이 기도해 주시고 성원해 주시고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기도 중에 짧게나마 자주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제는 신자들의 기도를 먹고 살아가는 사람들이라고 말합니다. 조금 부족하더라도, 조금 실망스럽더라도, 조금 마음에 차지 않는다 하더라도 오늘보다는 내일이, 내일보다는 그 다음 날이 좀 더 좋아지고 성숙할 수 있을 거라는 기대, 바람 간직하시고 기도 중에 항상 기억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모든 신자분들께 감사의 마음 전하고 우리 신자분들도 여행간에 늘 건강하시고 나중에 시간이 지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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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장례미사 때 꼭 와서 연보 꼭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난 일 년 동안 생활, 또 앞으로 이제 남은 생활 음, 최선을 하여튼 노력을 하겠습니다. 아, 부족함은 기다려주시고 또 부족하면 좀 더 많이 기도해 주시고 하셨으면, 해주셨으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신앙생활, 우리 행복한 교회 공동체 생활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